이 전투는 그리스와 페르시아 전쟁의 일환으로 페르시아 제국의 다리우스 일 세가 그리스에 대한 정복 의지를 실현하기 위해 벌어진 일련의 전쟁 중 하나입니다. 페르시아는 이오니아 반란 기원전 사백구십구 사백구십삼 년 동안 그리스 도시국가들이 반란을 지원한 것에 대한 보복으로 그리스를 공격하려 했습니다. 다리우스 일 세는 그리스에 대한 정복을 결심하고 원정대를 조직하여 그리스를 침공했습니다. 페르시아 군대는 에게해를 건너 마라톤 평원에 상륙했습니다. 마라톤 평원에 상륙한 페르시아 군대는 약 이만 명으로 그에 비해 아테네 군대는 약 일만 명이었습니다. 아테네는 스파르타의 도움을 요청했지만 종교적 축제 기간으로 인해 스파르타는 즉시 지원할 수 없었습니다. 따라서 아테네 군대는 자신들만의 힘으로 페르시아 군대에 맞서야 했습니다. 아테네의 장군 밀티아데스는 혁신적인 전략을 세웠습니다. 그는 병사들을 중앙보다 양측을 두껍게 배치하는 전술을 사용했습니다. 이는 페르시아 군대의 중앙을 무너뜨리고 양측에서 포위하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아테네 군대는 빠른 기동력과 고도로 훈련된 병사들로 페르시아 군대를 공격했습니다. 전투는 아테네 군대의 용맹과 전략 덕분에 그리스 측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아테네 군대는 좁은 공간에서 싸움을 벌여 페르시아 군대의 수적 우세를 상쇄시켰습니다. 전투가 끝난 후 아테네는 백구십이 명의 전사자를 냈지만 페르시아는 약 육사백 명의 사상자를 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아테네의 승리를 알리기 위해 병사 페이디피데스가 마라톤에서 아테네까지 약 사십이 킬로미터를 달려가 우리는 이겼다 라고 외치고 숨을 거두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오늘날 마라톤 경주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마라톤 전투는 그리스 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으로 평가되는데 이 승리는 아테네의 독립을 지키고 페르시아의 침략을 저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그리스 도시국가들이 단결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며 이후 그리스 문화와 민주주의의 발전에 중요한 기여를 했습니다.